부채. 우리가 그 부동산 공부를 하기 이전에 경제 공부를 하고 재테크 공부를 하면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뭔지 알아요? 내가 가진 물건이 자산이냐 부채냐. 여기서 질문. 에르메스 가방은 자산일까 부채일까? 에르메스 가방은 자산일까 부채일까? 오케이. 제 차는 자산일까 부채일까? 제가 타고, 타고 다니는 차는 자산일까 부채일까? 네, 부채. <laughs> 제가 포르쉐를 타고 다니거든. 파나메라 아마 잘 모르실 건데 설명을 해서 그걸 자랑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후회가 막급이라서 제가 포르쉐를 음, 사고 싶어서 산 건 아니고 주변에서 그걸 안 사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 있잖아요. 안, 안 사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 샀어요. 샀는데 안, 안 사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 그래서 샀어. 근데 나는 현금을 다 주고 샀어요. 그 차. 이억짜리인데 현금 다 주고 샀어요. 현금 다 주고 샀는데 그거를 현금 다 주고 산 그 비싼 차를 모시고 다녔어요. 내가 그거는 나는 탔다, 타고 다닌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모시고 다녔어. 모시고. 모시고 다녔어. 이 모시고 다녔는데 얘가 지금 벌써 몇 년 지났으니까 반값 되겠습니까? 반값? 반값? 어? 반값? 그러니까 저거 된 거지. 감가상각 이빠이 된 거지. 외제차는 사면 감가상각 삼십 퍼센트부터 시작하잖아. 부채지. 현금으로 샀지만 감가상각이 돼. 감가상각이 되는 거는 부채인 거예요. 자, 여기서 애들한테 경제 공부 시키면 이거 가장 받아들이기 좋아요. 예. 자산일까 부채일까? 자산일까 부채일까? 금반지는 자산일까요 부채일까요? 자산이 되겠죠. 금반지, 금반지, 금반지를 말해요. 그 애인한테 에르메스를 사달라든지 금반지를 사달라고 해. 그게 다 남는 거예요, 나중에. 찢어져도, 찢어져도 그게 남는 거야. 근데 애들한테 경제관념을 가르칠 때는 항상 자산이냐 부채냐. 이걸 사서 감가상각이 일어나는 것은 다 부채인 거예요. 왜? 내가 그 현금을 주고 샀다 하더라도 그 돈의 기회비용이 날아가 버리니까 거기서 이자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는 그 실질적인 자산가치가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 부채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것, 가치가 상승하는 것 같은 것들은 다 자산인데 나머지는 다 부채다. 그러면 자산을 가지고 있고 부채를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 라는 게 기본적인 재테크의 출발이에요. 기본적인 재테크의 출발이에요.